마지막 날, 이제 오늘 나가. 마지막 날 아침 뭐 변함없이. 점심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거다. 사탕? 뭐야 사탕. 요게 나왔어. 뜨끈뜨끈한데 뭐랄까 다진 고기가 들어있는 빵? 이렇게 습기가 차있으니까 구멍도 뚫려있어. 이건 유통기한이 얼마 안 되겠네. 뭐야 이게. Cream cheese and spinach savoy roll? 이걸 먹어야 되나? 안 먹, 뜨거운데 지금 안 먹으면 못 먹을 것 같은데. 드디어 나가는 날이다. 쓰레기들 조금씩 치우고 있고, 음식이 많이 남아서 과일 엄청 남았고, 음식이 좋아 많이 줘서 남은 게 아니라 내가 먹을 수 없는 것들을 주니까 이런 게 남지. 과자를 원래 먹지도 않는데 이런 걸 주니까 계속 이런 게 잔뜩 남았잖아. 냉장고 안에도 보면 뭐 샐러드 버리려고 놔둔 건데 이렇고, 냉장고 안에도 보면 요거트, 뭐 푸딩 뭐 이런 거 엄청 남았어. 치즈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 버리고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하여간 이제 나간다. 이제 여기서 하는 마지막 동영상이네 이게. 창밖을 마지막으로 한번 비와서 이거 더러워진 것 봐. Circular Quay Station 저기가. 나는 우버를 예약해놔서 바로 우버 타고 가야 돼. 여기가 저 밑에 공사장이 그저껜가부터 아침에 땅땅거리는 소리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있어요. 뭐 드릴 하는 소리 뭐 이런 소리가 저기서 올라가지고 늦잠을 잘 수 없었어. 배 가는 거 보이지? 하버브릿지. 에휴, 조금 보이는 저것만큼 오페라 하우스라도 보였으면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았을 텐데. 공사장만 원 없이 보고 가네. 오늘 일요일이라서 공사장에 사람 없어. 여기까지 할게. 안녕.